이캐시가 오늘에서야 드디어 터졌습니다. 영 점 삼 원, 영 점 이 원대 물린 우리 형들 이이다방에 오셔가지고 referral 열심히 신청하시고 저와 같이 흑반대장과 같이 열심히 존버한 결과 우리는 잃을 돈을 줄이고 더 존버해서 큰 익절까지 이제 바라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. 그동안 마음고생 심하셨을 것 같은데 정말 고생하셨다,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, 이캐시 홀더 형들 흑방과 함께 계속적으로 존버하시고 버텨서서 너무나 저 역시 감사하다는 말씀을 올리고 싶습니다. 이캐시 존버 형들 정말 잘 해내셨고요. 더 열심히 존버하셔서 더 큰 익절까지 한번 뽑아보길 희망합니다. 리플 형들도 화이팅 하시고 우리는 끝까지 존버 멘탈, 존버 대응을 해서 더욱더 벌어가도록 할 것입니다. 이캐 흑우 화이팅!